점핑잭 스쿼트. 이 동작은 전신 유산소 운동으로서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근육을 자극하고 특히 탄력 있는 엉덩이 라인을 만드는데 좋은 동작입니다. 먼저 양발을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리고 발끝을 사선으로 위치합니다. 이제 양팔을 벌리고 서서히 엉덩이를 바닥으로 낮추며 양손이 어깨 높이보다 높게 올라가게 하고 다시 그대로 뛰어오르며 양팔을 그대로 바닥으로 내려놓는데요. 이 동작을 연속으로 실시하는 동작으로 앉았다 일어나며 호흡을 후, 후 내쉬며 실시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무릎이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고 옆으로 구부러지도록 앉았다 일어난 동작으로 연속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께 해볼까요?